첫 산책 가요. 이렇게 잘 가요. 곰이 이리 오세요. 곰이. 아, 곰이 잘 가네. 응? 곰아 이리 와. 우리 곰이 산책 가요. 응? 고마. 구독자 여러분, 우리 곰이 산책 가요. 이렇게 실방을 한번 해줄까? 응? 우리 곰이 산책하는 거를. 응? 고마. 우리 곰이 산책하는 거 실방을 한번 해줄까? 어? 어떡할까? 영상을 찍어서 보낼까요? 아니면 실방을 킬까요? 응? 곰양, 곰이양. 우리 곰이 이렇게 많이 컸다. 어우, 보이세요, 여러분? 우리 곰이 이만큼 컸어요. 나 얘 크는 건 무서워요. <laughs> 언제 입양 보내라고 이렇게 큰데요. 우리 곰이가 벌써 사월달. 아, 사월달에 사 개월 때니까 칠 개월이니까 지금 칠 개월째네. 아휴, 못 살겠다. 나 진짜 애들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시간은. 곰이야, 좋지? 그봐, 이래 좋을 거면서 뭘 그렇게 안 올라고 그래. 어, 곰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세요, 곰이. 고마, 엄마 혼자 촬영하는데 네가 자꾸 움직이면 나중에 영상 올릴 때 영상 어떻게 올리라고 자꾸 삐뚤어져서. 가시나야, 응? 안 그래도 유튜브 <laughs> 구독자들이 어지러워 죽겠다는데도 왜 그러세요? 응? 곰이양, 곰이양 이리 오세요. 우리 곰이 산책 이렇게 잘하네요. 오늘 처음 하는데 인천서 와가지고 우리 곰이 오늘 산책 처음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잘해요, 우리 곰이가. 응? 가보자. 우리 곰이 저기 바람 한번 쐬러 가자. 가자. 곰이 한 가보자. 안 그래도 걱정했거든요. 우리 곰이가 한 번도 안 해봤어. 근데 너무 잘한다. 우리 애기들 전부 다 나 닮았나? 왜 이렇게 잘할까? 응? <laughs> 응? 그치, 곰이야. 응? 보세요. 잘 걷죠? 어메, 세상에. 아이고, 우리 곰이 입이 찢어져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가자. 곰이 가자. 산책하러 갑시다. 곰이 이리 좋지? 레옹이 오빠는 등신 같은 게, 그자? 어? 두 번이나 해놓고도 겁을 먹어요, 지금도. 응? 갑시다. 우리 레옹, 곰이. 곰아, 좋지? 응? 좋지? 구경도 하고. 응? 곰아, 갑시다. 우리 곰이 이렇게 산책 잘해요. 안 놀려고 하더니. 안 돼, 그 콩을 밟으면. 아이고, 곰이야. 콩 밟으면 혼나요, 할머니한테. 안 돼요. 곰 물산 가보자. 저기 뭐야, 골프장이 다 있네. 고마, 골프 연습장이 다 있네요. 아유, 우리 곰이 이렇게 잘 걸어. 산책 이렇게 좋아해, 우리 곰이가. 어? 보이세요? 우리 곰이 이렇게 산책 좋아해요. 응? 일로 오세요, 곰이양. 우리 곰이가 이렇게 산책을 잘해요.
응? 아이고 이뻐라. 레옹이보다 더 쉬운 것 같네 우리 곰이가. 레옹이 처음에 봤죠? 완전 진짜 나하고 씨름했는데 레옹이는 어? 곰이는 안 그러네. 우리 진짜 레옹이는 내가 와 진짜 그때 싸웠다 싸웠어 진짜. 근데 곰이는 이렇게 좋아해요. 고마 그치? 응? 고마 이렇게 좋지? 근데 뭐 안 하려고. 갑시다. 우리 곰이 갑시다. 바람 쐬러 산책하러 갑시다. 곰이야 그게 좋아? 에코 거기 난 가고 싶어. 근데 안 돼, 그 불 때문에. 비가 왔어 풀이 젖었지. 비가 왔어 풀이 젖었지. 곰이양. 아이고 이쁜 곰이양. 응? 우리 곰이 차도녀예요. 곰이야. 우리 곰이 차도녀예요. 갑시다. 곰이가 산책을 이렇게 잘해요. 응? 우리 곰이가 산책을 이렇게 잘해요. 이렇게 잘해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곰이. 아이고 곰이야. <laughs> 곰이야. 곰이야. 아이고 저 차 온다. 곰이야 저 차 온다. 우리 곰이가 차를 피할 줄 알까요? 모를까요? 안 오네 여기까지. 곰아, 어? 비가 여기까지 안 오네. 곰이 이리 와봐. 엄마한테 와봐. 곰아 이리 와봐. 곰이 이리 와보세요. 곰아 엄마한테 와봐. 아이고 이게 무슨 소리일까? 곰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곰이야 엄마한테 와봐. 응? 아이고 차 온다. 차 피하자. 아이고 착해라. 차도 잘 피하네. 곰이 이리 와. 차, 차 온다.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기다릴 줄도 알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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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이고 아이고 위험해요. 아이고 겁이 났어. 아이고 착해라. 아이고 우리 곰이 착해라. 가자. 곰이 가자. 가자. 곰이 가자. 가자 곰이야. 가야지. 집에 가. 엄마한테 가야지. 가기 싫어. 곰이 가기 싫어. 엄마한테 갈까요? 곰이양 엄마한테 갈까요? 아이고 해보야. 우리 곰이도 해보네. 응? 우리 곰이도 해보.